มีเสมหะค่ะ 가래가 나와요. 가래가 나와요. 가래가 나와요. คันค่ะ 가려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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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โดนผึ้งต่อยค่ะ 벌에 쏘였어요. 벌에 쏘였어요. 벌에 쏘였어요. ปวดเอวมากค่ะ 허리가 너무 아파요. 허리가 너무 아파요. 허리가 너무 아파요. ข้อเท้าเคล็ดค่ะ 발목이 삐었어요. 발목이 삐었어요. 발목이 삐었어요. ลื่นล้มค่ะ 미끄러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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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บาดเจ็บระหว่างออกกำลังกายค่ะ 운동하다 다쳤어요. 운동하다 다쳤어요. 운동하다 다쳤어요. คอเคล็ดค่ะ 목이 뻣뻣해요. 목이 뻣뻣해요. 목이 뻣뻣해요.
ลูกเราน้ำมูกไหลเยอะค่ะ 아이가 콧물을 많이 흘려요. 아이가 콧물을 많이 흘려요. 아이가 콧물을 많이 흘려요. ลูกอายุกี่เดือนคะ 아이가 몇 개월이에요? 아이가 몇 개월이에요? 아이가 몇 개월이에요? 7 เดือนค่ะ 7개월 됐어요. 7개월 됐어요. 7개월 됐어요. ตอนนี้ท้องอยู่ค่ะ 지금 임신 중이에요. 지금 임신 중이에요. มาฉีดวัคซีนค่ะ 예방접종하러 왔어요. 예방접종하러 왔어요. 예방접종하러 왔어요. ไม่ได้มีประจำเดือนมานานแล้วค่ะ 생리 안 한 지 오래됐어요. 생리 안 한 지 오래됐어요. 생리 안 한 지 오래됐어요. ครั้งสุดท้ายคือเมื่อไหร่คะ 마지막이 언제예요? 마지막이 언제예요? 마지막이 언제예요? 2 เดือนก่อนค่ะ 두 달 전이요. 두 달 전이요. 두 달 전이요.
ไม่มีประจำเดือนค่ะ 생리가 없어요. 생리가 없어요. 생리가 없어요. ประจำเดือนมาไม่สม่ำเสมอค่ะ 생리가 불규칙해요. 생리가 불규칙해요. 생리가 불규칙해요. อยากกินยาคุมค่ะ 피임약을 복용하고 싶어요. 피임약을 복용하고 싶어요. 피임약을 복용하고 싶어요. น่าจะท้องค่ะ 임신한 것 같아요. 임신한 것 같아요. 임신한 것 같아요. แพ้คันบ่อยมากค่ะ 입덧이 심해요. 입덧이 심해요. 입덧이 심해요. คลอดวันไหนคะ 출산 예정일이 언제예요? 출산 예정일이 언제예요? 출산 예정일이 언제예요? ลูกไอตลอดค่ะ 아이가 계속 기침해요. 아이가 계속 기침해요. 아이가 계속 기침해요. ลูกอาเจียนตลอดค่ะ 아이가 계속 토해요. 아이가 계속 토해요. 아이가 계속 토해요.
มาถอนฟันค่ะ 이 뽑으러 왔어요. 이 뽑으러 왔어요. 이 뽑으러 왔어요. มีฟันผุค่ะ 충치가 있어요. 충치가 있어요. 충치가 있어요. อ้าปากกว้างๆให้หน่อยค่ะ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입을 크게 벌려보세요. มีฟันผุค่ะ 충치가 있어요. 충치가 있어요. 충치가 있어요. ตาแดงค่ะ 눈이 충혈됐어요. 눈이 충혈됐어요. 눈이 충혈됐어요. ตาแห้งค่ะ 눈이 건조해요. 눈이 건조해요. 눈이 건조해요. คันตาค่ะ 눈이 가려워요. 눈이 가려워요. 눈이 가려워요. แสบตาค่ะ 눈이 따끔거려요. 눈이 따끔거려요. 눈이 따끔거려요. ขอบคุณที่รับชมและรับฟังนะคะ ฝากกด Subscribe กดไลค์แล้วก็เปิดกริ่งและฝากกดติดตามเพจภาษาเกาหลี TV และใน IG ไทยโคเรียน TV ค่ะ ขอบคุณค่ะคราวหน้าเจอกันใหม่ค่ะ